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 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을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주울 것을 주우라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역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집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를 그루터기에 거두어다가 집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집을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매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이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냐. 벽들의 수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 시간 여호와가 누구 이기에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으나 바로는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했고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출애굽 과정은 하나님을 아는 모세와 하나님을 모르는 바로의 대결이었습니다. 오늘 모세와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아는 모세입니다. 바로를 찾아간 모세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감당할 수 없는 연약한 사람이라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하나님께 순종했고 바로왕 앞에 자유를 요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던 모세가 당당하게 바로 앞에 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거스릴 수 없으며 그분과 맞서 이길 자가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당당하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한 상대가 누구입니까? 그 상대는 애굽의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 사람의 목숨이 달아나기도 했습니다. 반면 모세는 비천한 노예 출신의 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주권자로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애굽의 압제에서 해방하여 구원하라는 사명을 부여받았기에 하나님을 의지해서 바로와 대적하여 그 앞에 서서 이스라엘을 보내주도록 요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세상과 맞서 그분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되돌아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모르는 바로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데 비해 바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전했을 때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는 당당하게 여호와를 모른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존재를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창조자이며 능력과 위엄이 크신 분인지 몰랐습니다. 나아가 자신의 백성과 나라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분의 권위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는 바로와 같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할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 멸망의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힘써야 합니다. 어떻게 힘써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배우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기에 힘쓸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심판 대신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영적인 전쟁입니다. 이제 모세와 바로 사이에는 큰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이 갈등은 단순한 의견 대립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사이에 벌어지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처음에는 바로왕의 세력이 강해 보였습니다. 애굽의 영토, 백성, 군대가 그의 것이었습니다. 바로는 이스라엘을 보내달라는 모세의 말을 듣고 화가 나서 이스라엘을 더욱 심한 노역으로 매몰았습니다. 힘없는 이스라엘 백성의 삶은 전보다 더 고단해져 갔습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바로왕을 굴복시킬 것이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하다 보면 견디기 힘든 장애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하고 그분의 약속을 믿을 때 확신과 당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을 방해하고 괴롭힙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탄의 관계를 알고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알아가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야 합니다. 바로왕은 내 백성을 보내리라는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오늘날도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분을 따르는 자를 어리석게 여깁니다. 그러나 겁내지 마십시오. 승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